근데 다들 좀 편하게 그냥 뻔뻔하게 생각하고 그냥 그대로 그냥 나올 것 같다 했는데
이렇게 하시는 알려주더라고요. 생각을 하면서
바닥을 딱 이렇게.
건전지 없는 거 아니에요?
아, 있어요.
건전지 새거 갖고 왔는데?
그거 빼버려. 그거 빼도 돼. 빼고 넣어봐.
그게 봉돌 빼면 안 되는데?
나
아까 썼는데?
움직이질 않잖아.
아니, 가만히 있어봐.
껴봐요 일단.
예.
어제 맥혔나봐.
거기 고장났어?
그런 거, 기포이가 안 됐어요. 뽕돌이
빨리 탄소를 넣어줘.
이게 더 약한가?
나오는데? 안 된다.
맥혔나?
아니야.
아씨.
다시 갔네. 아까 소리가 좀 이상하다 했어.
원래 이래 소리가 이씨.
원래 소리가 나는 게 정상이에요.
<laughs> 네가 탄소 넣어줘.
야, 너 탄소 아니야.
<laughs>
이산화탄소 들어가.
야,
절박해.
그래, made in China인데.
<laughs>
야,
다시 해봐요, 오빠. 다시 이걸로.
망에 넣어요, 망에.
야, 망으로 넣어.
야, 망에 넣어 그냥.
아, 이게 오다가 이상해.
그래, 보다가 소리가.
망에다 넣어야 돼, 망에다 빨리. 야야야.
막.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물 나오면 사라져 또.
아, 그래요? 아, 다행이네.
아이, 엎드려도 잘 나와요.
아, 짜증나.
<laughs>
나도 나온다.
우와. <laughs>
노래미 놔줘.
잡았다.
<laughs>
나도.
사진 한 번 찍고 놔주지.
그게 아까 축하해요. 첫 고기. 뭐 손맛 어땠어요?
아니, 나 잘 몰랐는데.
몰라.
<laughs>
<laughs> 이게 봉돌이 무거워가지고.
네.
네.
응?
오늘 못 잡을 것 같은데 저녁 뭐 먹지? <laughs> 쪽갈비 핏물 빼놓긴 했는데.
벌써 준비한 거야?
<laughs> 어제 핏물 빼놨어. 에어프라이어 한번 삶은 다음에 에어프라이어 돌리면 돼. 한 20분이면 되던데.
괜찮네.
그 정리하면서 하면
충분해?
<laughs> 못 잡을 것 같아.
한 15분에서 한 20분 정도 이동하겠습니다. 아, 이제 이동 되나봐, 다행히. 가자!
잡았나 본데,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아니, 천천히 천천히 올려.
천천히 가고, 성원아, 천천히 가고.
천천히 일정한 속도로 가, 일정.
친다.
천천히 가고, 천천히.
일정한 속도로.
우와, 농어.
이야.
야, 너무
이쪽으로, 안쪽으로, 안쪽으로, 안쪽으로.
나 핸드폰.
요 위에 자꾸 요 가운데 요거로 그 밀지 마, 이거. 그거 중앙 다시 올리나마 거기서 땅바닥 갔어.
두 개는 다 그냥 녹색으로 할게요.
지금 저기 서파이즈 나온 거야, 서파이즈.
어우, 저거 또 잡았어. 이야. 저거 난리 났는데.
새우가 답이네, 새우가.
그 통에 있지 말고 옷을 통에 있으면 다른 사람.
이야, 우럭.
예.
아이씨.
좀 기다리세요. 너무, 너무 빨랐다.
너무 빨랐어. 입질 온다, 입질 와, 다현아.
달리는데?
어? 달린 건가?
자, 아까 달린 것 같아서 체인지라고 올려보니까
달렸다. 달렸어. 어.
달렸어.
근데?
달렸어. 내가 그때 다 달렸다고 얘기했다니까. 내가 먼저 얘기했어.
아니야, 입질이 제대로 오고 왔었어. 근데 간 줄 알았어. 내가 좀 빨리 감아서.
이게 자연
아따!
우럭인데도 이 자연 후킹이 돼요.
우리 등갈비 안 먹어도
봐봐요.
와.
돼.
아니, 와이드 훅이 장점이 이거예요. 자동 후킹이 돼요.
우, 우럭 사이즈.
예, 우와, 사이즈 크다.
이 개우럭이 자동 후킹이 딱 됐죠.
예.
이 벌리가지고 지가 알아서 이렇게 한다니까.
생새우 씨발 버려.
잠깐만.
잠깐만요.
이 봐요. 딱 후킹 된 거 봐봐요. 이 벌리가 자동으로 딱 이렇게 딱 후킹이 돼요, 이렇게. 와이드 훅 장점이.
그냥 자꾸.
야, 오늘 헷갈리는 딱 됐다.
야.
김치.
<laughs>
김치. 예. 우럭 먹었으니까 등갈비 안 먹어도 되겠다.
에? 뭘 안 먹어요?
못 잡을 줄 알고 등갈비 지금 핏물 빼고 왔다고.
이거 저 꼬리는 제가 잘라주셔야 돼요. 제가 가르쳐 줬으니까.
<laughs>
머리 잘라다, 우럭 머리 잘라달라는 얘기는 못 하겠어요. 우럭 머리가 매운탕 제일 맛있으니까. 꼬리만 잘라주세요, 꼬리만.
야, 바로.
야, 사이즈 크니까 손맛 좋네.
아, 소리를 하니까.
오. 오.
커?
오.
아, 다현이.
더블 히트.
같이?
오. 사이드 히트? 오. 더블 히트. 어.
에이.
<laughs> 나는 뭐야, 왜 안 와? 에헤이.
광어다.
아따, 얘는 그냥.
살살 들어오고, 살살.
언니 놔준다?
어, 놔줘.
좀 돌아오면 갖고 와서 매운탕 끓일 수 있어요.
요,
다른 갖고 와야 돼.
햇들만트는 잡을게.
<laughs> 우리 광어회 먹는 거야, 오늘? 애기 볼게.
에이씨.
나는 뭐야, 왜 안 와?
얘 우럭이지? 와, 광어다.
아따, 얘는 그냥.
살살 들고 살살.
아니, 놔준다?
놔줘.
어.
좀 떨어는 갖고 와서 너무
에이, 괜찮아요. 얘는 25cm는 된다.
물로 들어가 만나고 괜찮아요.
어우, 짜인 오방레드. 잘 놔준 것 같아?
욕심 부리지 마.
알았어. 그래도 큰 우럭 잡았으니까, 그지?
우리는 어부가 아니야. <laughs>
멋있다, 멋있어, 우리 짜윤.
좋은 거는 응용해야지.
그지?
배울 건 배우고. 오빠 이거 만든 거예요?
샀지?
아, 이것도?
다 샀지? 난 안 사지 않아. 무조건 다 사.
이거 봐요. 바닥보단 사는 게 나아요.
아, 귀찮아, 만드는 거.
<laughs>
그것도 그거 있잖아. 젓갈통 있잖아. 빨간 뚜껑 있는 거. 그거 요만한 거에다가 위에 구멍만 뚫으면 돼. 그래가지고 깊이가 좀 집어넣어서 하면 되거든.
얘 왜 이 얘기하는 줄 알아?
바닥보다 사는 게 낫다니까 째려보는 거 봐, 나보고.
<laughs>
얘 얘기해.
가작했어?
내 자작하다 다 망쳐버렸거든.
많아요, 오빠. 전적이.
만약에 3만원이면 살 거를 자작한다고 한 4만원 쓰고. <laughs>
아우.
그래서 나보고 똥손이라고 절대 건들지 말래.
어. 에이씨, 새끼.
걸린 게 아니었던 거네.
걸렸었어.
내 게
얘 뭐야, 우럭이야?
우럭이야.
놔줘. 잠깐만.
알았어, 내가 놔줄게. 요 밑에 보조만 더. 방생 사이즈. 오방레디 한 번만 해주세요.
오방 레디 걸어.
왔다, 히트. 왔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오고, 오고, 오고! 야야야! 주세, 주세, 주세! <laughs> 어우, 씨알 좀 있어.
오, 씨알 좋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얘는 그냥 뜨면 안 될 것 같아. 오호, 이 손맛 좋아. 야야야야, 형 그냥 긴 걸 갖고 오지.
비켜봐, 비켜봐. 아, 몰고 와, 일로. 몰고 오라고, 일로. 대가리 들지 말고 그냥 몰고 오라고. 일로, 일로 집어넣으라고, 대가리를. 진짜, 아우. 야이씨.
아, 진짜.
아이, 대가리 일로 몰고 와야지.
아, 이게 긴 거 갖고 오지, 이 새끼. 아,
이거
대가리 갖고 와야지. 앞에 걸 갖고 와야지. 저기.
나 쇼바이트 난 거 걔인가 보다. 나 이거 쇼바이트.
아, 어쩔 수 없지 뭐.
우리 인연이 아니야.
쟤는 우리한테 잡힌 인연이 아니었던 거. 괜찮아, 괜찮아. 야, 손맛 존나 좋아 이거. <laughs> 따따따따. 낚싯대 겁나 좋아. 어?
우와, 광어 잡았어.
아,
야,
여보, 겁나 웃겨. 다 올라와서 뭔가 잡은 것 같은데? <laughs> 광어 올라왔어, 바로.
내가 물고 있는 거야.
<laughs>
다 잡았네. 우럭광어.
우럭, 광어, 농어.
농어까지. 내 거예요, 저거.
빨간 거 하나 하고.
낚싯대 수장대요.
낚싯대 다 거두세요. 지금 낚시 여기 못하는데요.